정신과 의사가 우울증 약을 처방할 때 고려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내가 처방하는 약이 이 선생님이 어떤 사고의 과정을 통해서 이 약을 선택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크게 한 5가지를 좀 저는 보는 편입니다. 주 증상이 우울증의 주된 증상 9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환자분의 주 증상이 무엇인지를 먼저 봅니다. 그리고 증상의 정도를 평가합니다. 심한지 뭐 경미한지 뭐 그런 증상의 정도를 평가하고요. 세 번째는 자살 사고나 충동의 유무를 알아봐요. 그리고 불안의 정도들을 보는데요. 공황발작 같은 걸 동반했는지 봅니다. 그리고 잠을 얼마나 자고 있는지, 불면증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기본적으로 SSRI라고 하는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차단제, 즉 항우울제를 선택할 때 증상의 정도를 보고 1차 약으로 처방을 할지 내지는 1차 약으로 증상이 호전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겠다 싶은 우울증의 정도가 심해 보이면 2차 약을 바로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살사고나 자살의 충동이 있어 보이는 경우는 입원 치료가 필요한 정도인지, 즉 임박한 자살 위험도가 있어 보인다면 외래 치료가 아닌 입원 치료를 권유하게 되는데요. 막연한 자살 생각 정도라면 충동성을 낮춰주는 기분조절제, 항정신병제를 추가로 처방드리고 자주 병원에 오도록 하죠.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이기도 하고. 그리고 불안이나 초조가 있다고 하면은 그 SSRI 항우울제가 효과를 내기 전까지 불안감 자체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크니까요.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항불안제를 추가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약을 먹고 뭐 졸릴까봐 일상생활이 뭐 안 될까봐 걱정을 하시는데 약 자체가 일상에 지장을 준다면 가능하면 지장을 주지 않도록 저용량의 항불안제 또는 졸리지 않은 벤조디아제핀 계열이 아닌 항불안제인 부스피론이나 그란닥신과 같은 약을 처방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불면증이 있다면 무조건 수면제를 처방하지는 않아요. 대부분 우울증에 수반된 부정적인 생각들, 뭐 불안이나 긴장감 이런 것들이 수면을 방해하니까 야간 수면을 도와줄 수 있는 작용시간이 빠르고 작용시간이 적당히 긴 한 8시간 정도 그런 항불안제를 수면 목적으로 드리게 됩니다.